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우리가 보통 이 세금 하면은 개인이나 거주자 세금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법인이나 만약에 비거주자인 경우도 금융투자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쵸, 그쵸. 어, 세금이 좀 다르게 과세가 되는데 먼저 법인 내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법인과 관련된 세금은 개인에 비해서 조금 그 과세 체계가 간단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개인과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를 과세할 때 열거주의를 통해서 세법에서 나열되어 있는 부분만 과세하는 반면 법인과 같은 경우는 그냥 포괄주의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네. 오.
법인에서 발생한 모든 이익은 그냥 다 한 번에 법인세로 과세한다.
우와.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되게 간단하네요. 그냥 법인세 하나로 다 때려 박는 거네요.
음. 맞아요. 모두 다.
모두 다.
그냥 <laughs> 다.
예외 사항도 없고.
<laughs> 아, 물론 비과세되거나 예외되는 건 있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는 법인과 관련된 이익과 손실은 법인세로 다 결론적으로는 과세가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동일한 상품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개인과 법인 과세되는 내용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오.
상장 주식을 장내에서 소액주주가 거래할 때 개인과 같은 경우 비과세 되는 내용으로 볼 수 있는데 법인은요 그런 게 없습니다.
비과세. 맞아요. 음.
주식을 한 주만 보유하고 있다가 팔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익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법인세로 과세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개인과 같은 경우에는 채권을 보유하고 있다가 만기까지 보유하지 않고 중도에 매매해서 매매 차익이 발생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는 과세에서 제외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법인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법인이 보유하고 있던 채권을 팔아서 매매 차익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다 법인세로 과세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아.
되게 다르죠.
되게 단순하고, 네, 간단한데요?
음. 근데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오해들을 하세요.
오.
어? 개인한테는 뭐 과세 제외되는 것도 있는데 법인은 뭐야 그냥 다 과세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모두 다 그냥 법인세로 다 과세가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기도 하는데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음.
국내 주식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소액주주가 장내에서 상장 주식을 매매하면서 일억 원 손실을 봤어요.
음.
근데 펀드에서는 오천만 원 이익을 봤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과세가 되죠? 펀드의 배당소득에 대해서만 오천만 원 이렇게 과세가 되는데 동일한 이익과 손실이 법인에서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손익통산이 가능한 내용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인에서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이 금융소득에 대해서는 사실은 과세되는 내용이 없겠죠.
오.
손실 금액이 더 컸으니까요.
아. 오, 요 부분은 오히려 법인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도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단순하게 법인이 유리하다, 개인이 유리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음.
저희가 케바케, case by case 이런 단어 아직도 쓰나요?
음. Case by case. 아, 그럼요.
<laughs> 늙었네.
어, 어, 요즘은 안 쓰나요?
<laughs> 몰라요.
저 요즘 애들은 아니에요.
<laughs> 어, 그렇게 case by case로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법인세를 과세할 때 과세되는 법인세율은 개인과는 다르게 최저 십일 퍼센트에서 최고 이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의 세율이 적용되는 것까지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어. 아니, 법인은 뭔가 좀 더 복잡하고 과세 범위가 넓어서 다양한 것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음, 맞아요. 뭐, 뭐 상황에 <laughs> 따라서 좀, 음, 다른 것 같기는 하고요.
음.
특히 개인과 법인을 비교할 때는 원천징수되는 부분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개인과 관련해서 원천징수 이야기를 할 때는 금융소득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가 되고 그런 다음 이천만 원 초과 시 종합과세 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법인과 같은 경우는 모든 금융소득에 대해서 사실은 원천징수되지는 않아요.
음.
이자소득 같은 경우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되는 건 맞는데요.
네.
배당소득에서 좀 달라집니다. 펀드에서 발생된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원천징수되지만 그 이외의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법인에 지급할 때 각 금융사나 지급처에서 원천징수하지 않고 전체 금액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어요.
어, 아니, 그러면 원천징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비과세? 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거죠.
음.
사실 원천징수된 세금은 법인이 법인세를 계산할 때 기납부 세액으로 빠지는 그 금액일 뿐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원천징수를 하지 않는다, 이꼴 법인세가 과세되지 않는다, 비과세된다라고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가 또 이제 비거주자의 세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비거주자라는 건 어떤 경우인가요?
음,
뭐 거주를 안 하고 사람이 살 수가 있나요?
음. 어, 비, 아, 에?
집에 안 살아요?
<laughs> 비거주자는 거주자의 반대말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먼저 거주자의 정의를 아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거주자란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 백팔십삼 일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이야기를 하고요. 반면 비거주자는 이러한 거주자가 아닌 그 나머지를 모두 비거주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근데 거주자, 비거주자를 판단할 때 항상 국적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내가 한국에 우선 거주는 하고 있는데 뭐 미국 시민권자다, 뭐 중국 시- <laughs> 국적을 계속 언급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는 국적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응. <laughs> 음.
현재 어디에서 생활 기반을 두고 거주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거주자, 비거주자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국적 여부로 판단하기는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아, 국적 여부랑은 상관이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럼 이런 경우가 해당될 수가 있겠네요. 만약에 해외에서 취업을 했어.
어.
그러면은 가끔씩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한국에 와.
음, 음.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해외에서 살아. 뭐 이런 경우가 이제 비거주자라고 될 수 있겠네요.
음, 그쵸. 어, 어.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다 해외에 있고, 뭐 내가 거기서 직장 생활도 하고 있고 나는 계속 그 나라에서 살 거야.
음.
여기 한국은 그냥 가끔 친구들만 보러 들어오는 뭐 그 정도의 관계밖에 안 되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기에 그분은 비거주자로 판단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비거주자. 아, 그럼 이 비거주자가 금융상품 만약에 투자를 했어.
음.
그러면은 비거주자랑 거주자랑 뭐 세금이 다른 건가요?
맞아요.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거주자의 경우 국내에서 발생한 소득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어디에서 발생한 소득이던 간에 다 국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신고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반면 비거주자인 경우에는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만 우리나라에서 과세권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국내에서 금융소득으로 뭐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얻었어. 그럼 국내에 신고하고 납부를 하면 된다?
어, 조금 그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 좀, 뭐, 이렇게 단순하게 판단할 수는 없는데, 만약에 비거주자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금융상품에 투자해서 소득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과세할 수 있는지, 우리나라에서 원천징수할 수 있는지 여부를 먼저 따져봐야 되는데요.
라는 건가요? 네. 음,
두 가지를 봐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 국내 세법상 해당 국내 원천징수 해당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 과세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 과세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조세 조약을 봐야 합니다.
네. 네.
우리나라와 그 비거주자의 거주지국 간에 어떻게 조세 조약이 체결되어 있는지, 누가 과세하기로 결정해 놓았는지 그 내용까지 봤는데 우리나라에서 과세하게끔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 원천징수라는 거를 하고 저희는 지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음.
근데 중요한 건 또 원천징수 세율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
음. 네. 또 달라요?
어, 기본적으로 금융소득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소득세법에서 비거주자한테 지급할 때는 이십이 퍼센트 세율을 적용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조세조약에서 제한 세율이라는 걸 걸어둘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야, 우리나라 거주자가 너네 대한민국에서 이자 배당 발생했어?
어.
그러면 요 정도 세율로만 과세를 하기로 해 라고 해서 딱 그 허들을 걸어놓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거기까지 확인을 해서 이십이 퍼센트보다 그 제한 세율이 낮다라고 한다면 그 제한 세율로 저희는 원천징수해서 지급을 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우, 복잡하네요. 이게 나라 by 나라, case by case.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케바케네.
케바케, 맞아요. 어, 어.
네, 그렇다면 이 원천징수는 그렇다고 치고 이천만 원이 넘으면 원래 종합소득 신고를 하잖아요. 종합과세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종합과세는 어떻게 되나요?
어, 비거주자가 국내에서 이렇게 이자 배당 소득이 이천만 원 넘게 발생했다라고 하더라도 비거주자의 국내 사업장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이미 원천징수를 했다는 건 이미 세금을 낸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단순히 원천징수를 한 그 세금으로 과세가 끝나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음. 네.
우리나라에서 원천징수 안 했다라고 해서 그 사람한테 비과세되는 소득이다라고 사실 판단할 수는 없어요.
아.
왜냐하면 우리나라 거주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해외에서 소득이 발생했어요.
네. 음.
원천징수 됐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결론적으로 다시 와서 우리나라에서 재정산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음. 네.
동일하게 그 비거주자인 분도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원천징수 되거나 과세된 부분 이외에 해당 거주지국에서 다시 한번 세금을 정산하는 과정이 있을 거고요.
음.
그렇게 정산하는 과정에서 외국에 납부한, 외국에서 원천 징수된 세금은 뭐 외국 납부 세액 공제와 같이 차감이 돼서 이중과세가 조정되는 내용으로 이렇게 이해하실 수는 있는데, 다만 나라마다 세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 비거주자인데 <laughs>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세금 그리고 조세 조약도 보셔야 되겠지만 해당 거주지국 세국, 세, 해당 거주지국의 세금까지도 함께 다 보셔야지만 제대로 어, 세금 과세되는 법을 알 수 있어요.
아. 아, 진짜 복잡하다.
음.
뭔가 이 법인 관련해서는 법인의 금융투자 세금 같은 경우는 뭔가 심플해지는 느낌이었는데 비거주자에 대해서는 또 더 복잡해지는 느낌이에요.
아. 네, 신토불이 우리나라가 좋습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나가면 개고생이에요.
네, 나가면 개고생, 그리고 세금도 복잡해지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